네, 이제 오늘부터 해석학 섹션 이 점 이를 시작할 건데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엡실론 델타 정리를 본격적으로 활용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의 주제는 이제 algebraic operation이라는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단 하나입니다. Theorem 이 점 이 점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그리고 미적분학 시간에 다 배웠던 내용인데요. 두 개의 시퀀스가 있습니다. 에이엔이 수렴하는데 극한을 A라고 쓰고요. 비엔도 역시 수렴하고 극한을 B라고 쓰겠습니다. 다음 네 가지 형태 굳이 제가 설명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다 아는 성질이죠. AN 더하기 BN 역시 수렴하고 이것의 극한은 A 더하기 B이다. 그리고 상수 곱하기 에이엔도 수렴하고 C 곱하기 A가 극한이다. 그리고 AN 곱하기 BN 역시 수렴하고 극한이 A 곱하기 B이다. 그리고 에이엔분의 BN 역시 수렴하고 극한이 A분의 B이다. 물론 이때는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된다. 이 조건은 있어야 되죠. 이 사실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부터 의심하지 않고 증명하지 않고 그냥 사용했던 정리들인데요. 그런데 오늘은 이 점 일에서 공부했던 수열의 극한의 수렴성의 엄밀한 정의를 활용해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네 개 중에서 가장 간단해 보이는 B번 먼저 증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번은 에이엔이 A로 수렴하고 C가 상수일 때 C 곱하기 AN 역시 C 곱하기 A로 수렴함을 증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전체적인 구조를 잘 이해하면 사실 외울 게 하나도 없어요. 처음에 좀 어려워 보이겠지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목표가 C 곱하기 에이엔이라는 시퀀스의 극한이 씨에이임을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걸 보이면 되는 거예요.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어떤 자연수 엔영이 존재해서 n이 엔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cn 빼기 씨에이의 절대값이 엡실론보다 작게 된다. 이 argument를 증명하면 되거든요. 사실 이게 if then 그렇게 써도 되고 이걸 for all 이렇게 써도 되고 화살표 이렇게 써도 되고 표현법만 다른 것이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그 정의와 똑같습니다. 이 문구를 보이기 위해서 항상 시작하는 문구는 똑같습니다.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다. 항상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제 엔영을 찾아야 되는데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가정은 에이엔이 A로 수렴한다는 것밖에 없어요. 이걸 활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엔영이 있어서 n이 엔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 an 빼기 a를 여기에 이제 조심해야 돼요. 엡실론이라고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여기는 임의의 양수만 오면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별 이 자리에 어떤 양수가 오는지를 찾는 것이 일단 첫 번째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엡실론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숫자가 될 수도 있어요. 이제 밑에 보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찾은 이 엔영을 가지고 와서 만약 n이 엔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우리가 지금 이 엔영이 후보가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argument를 보여야 되는데 can 빼기 씨에이의 절대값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C로 묶어주고요. 절대값은 쪼개지니까 절대값 C 곱하기 절대값 an 빼기 A가 됩니다. 그런데 n이 엔제로보다 크거나 같으면 우리가 이런 무기가 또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무기를 여기에 적용을 해보면 절대값 c 곱하기 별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목표는 이 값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엡실론보다 작게 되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이 별 이 자리에 어떤 값이 들어가는가, 이게 이제 포인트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얼른 생각하면 이제 이 부분에 절대값 c분의 엡실론 해서 절대값 c 약분이 되면 그냥 엡실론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c가 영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c가 영인 경우를 포함해 보면 절대값 c 더하기 일이라고 쓰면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없으면 c가 영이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별 자리에 이 값을 대입한다는 것이 이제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걸 대입하면 되는지 끝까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절대값 c 더하기 일분의 절대값 c가 되고 엡실론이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이 앞에 있는 요 값은 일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전체 값은 엡실론보다 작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 자리에는 이 값을 대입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증명이 끝났어요. 왜 증명이 끝났는지 이해를 못하면 안 되는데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우리가 뭘 증명했냐면 임의의 양수 엡실론을 잡자. 그런데 n이 엔 제로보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 씨에이엔 빼기 씨에이가 엡실론보다 작다. 우리가 이제 보이려고 했던 이 argument를 증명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을 쓸 때는 처음에 여기에는 어떤 양수가 오는지 몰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네모 이렇게 표현을 해놓고 쭉 해서 네모에 뭐가 들어가느냐, 엡실론 나누기 절대값 c 더하기 일이 들어간다. 그래서 이 이제 별 대신에 요 값을 여기다 대입하고 쭉 답을 쓰면 이 argument를 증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씨에이엔은 씨에이로 수렴함을 증명했습니다. 두 번째는 A번을 설명해 볼게요. 에이엔이 A로 수렴하고 비엔이 B로 수렴하면 에이엔 더하기 비엔이 수렴하고 그것의 극한 역시 A 더하기 B다. 이걸 설명해 보겠습니다. 똑같습니다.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마지막에 n이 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이엔 더하기 비엔의 극한이 A 더하기 B니까 이것과의 차이를 계산해서 엡실론보다 작다, 이걸 이제 보이면 끝나는 거죠. 이번에는 우리가 무기가 두 개나 있습니다. 에이엔의 극한이 A다, 비엔의 극한이 B다이죠. 두 개를 써보겠습니다. 어떤 자연수, 우리가 보통 엔 영이라고 썼는데요. 지금 두 개가 있으니까 엔 일이라고 쓰겠습니다. 어떤 자연수 엔 일이 있어서 n이 엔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이엔과 A의 차이를 우리가 원하는 양수로 줄일 수 있다. 그래서 앞서와 마찬가지로 여기에 어떤 양수가 오는지가 또 포인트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어떤 자연수 엔 이가 있어서 n이 엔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 bn 빼기 b가 어떤 양수로 줄일 수 있다. 이것과 이거는 꼭 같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네모와 세모 이렇게 표현했어요. 무기가 두 개나 생겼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무기가 여러 개 있을 때는 맥시멈을 취하면 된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 엔 일과 엔 이의 더 큰 값을 우리가 엔 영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n은 엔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가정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이 두 무기를 모두 다 쓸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an 더하기 bn 빼기 a 더하기 b의 크기를 계산을 해 보는데 an 빼기 a와 bn 빼기 b는 우리가 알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시 정리해 보면 an 빼기 a 더하기 bn 빼기 b입니다. 우리가 triangle inequality 매우 중요하다고 했었죠. 절대값 an 빼기 a 더하기 절대값 bn 빼기 b로 나눠주면 더 크거나 같아지게 됩니다. 이 오른쪽 항이요. 우리가 이제 두 개의 무기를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네모 더하기 세모로 계산을 할 수 있고요. 이 값이 엡실론보다 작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이미 작다가 있기 때문에 이 값이 엡실론이 되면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모 더하기 세모를 엡실론으로 하는데 둘 다 양수이다. 가장 자연스러운 답은 뭐가 있습니까? 이분의 엡실론이라고 쓰면 되는 거죠. 엡실론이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분의 엡실론 역시 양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네모 대신에 이분의 엡실론, 세모 대신에도 이분의 엡실론이라고 놓고 처음부터 증명을 시작했으면 되는 겁니다. 합이 엡실론보다 작거나 같기만 하면 되니까 여기에 뭐 사분의 엡실론, 뭐 백분의 엡실론 그렇게 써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간단한 답으로 쓰는 것이 보기에 좋죠. 그래서 증명이 끝났습니다. 왜 증명이 끝났는지를 하나하나 이제 잘 이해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C번, D번 두 개 남았는데요. 이건 조금 깁니다. 한번 그래도 한번 이해해야 되니까 그래서 끝까지 한번 잘 따라와야 됩니다. C번입니다. an 곱하기 비엔도 수렴하고 극한이 에이비이다. 똑같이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다. 그러면 an, bn 빼기 에이비를 우리가 계산을 해서 엡실론보다 작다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수학에서는 항상 어떤 두 개의 정보의 곱에 대해서는 앞쪽은 이렇게 앞에서 정보를 가지고 오고요. 뒤쪽은 뒤에서 정보를 가지고 와서 an 곱하기 b를 빼고 더하고 이렇게 해보죠. 그러면 두 개씩 묶어주면 앞에는 an 곱하기 bn 빼기 b가 되고요. 여기는 an 빼기 a 곱하기 b가 됩니다. 우리 앞선 A번 풀었을 때 이제 그 경험을 되살려 보면 이 항이 굉장히 중요한 항일 것 같아요. 우리 무기를 쓰는 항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triangle inequality를 또 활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절대값 an 곱하기 절대값 bn 빼기 b가 되고요. 절대값 an 빼기 a 곱하기 절대값 b가 됩니다. 이걸 엡실론보다 작게 한다. 네, 그 생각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뒤에 쪽을 먼저 봐보죠. 절대값 an 빼기 a가 이렇게 있고요. 이 녀석은 그냥 단순히 상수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이제 그냥 우리가 이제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중요한 건 절대값 an이 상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이 뒷부분은 아까 우리가 B번에서 활용했던 이 아이디어를 활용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 앞쪽은 이게 상수가 아니라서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 특단의 조치는 상수가 아닌 이 항을 상수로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theorem 이 점 일 점 십입니다.
에이엔이 수렴하면 에이엔은 bounded sequence라고 했습니다. 지금 에이엔이 수렴이기 때문에 에이엔은 bounded입니다. Bounded의 뜻은 어떤 양의 상수 m이 존재하는데 절대값 에이엔이 모든 n에 대해서 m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정의였어요. 그래서 이건 장점이 이 왼쪽은 n에 상관이 있는 수인데 이 오른쪽은 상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등식을 만들어 보면 m으로 바꿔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건 이제 해결됐고요. 나머지는 이 두 개 무기 더 만들면 됩니다. 에이엔이 A로 수렴한다는 것은 어떤 자연수 엔 일이 존재해서 n이 엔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an 빼기 a가 네모보다 작다. 이 네모 찾을 겁니다. 그리고 비엔이 b로 수렴한다는 것으로부터 자연수 엔 이가 존재해서 n이 엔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bn 빼기 b가 세모보다 작다. 역시 이 네모와 세모를 그 다음 슬라이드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무기가 세 개나 되는 거죠. 여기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n에 대해서 이 부등식, 여기는 엔 일보다 크거나 같은, 그리고 엔 이보다 크거나 같은이니까요. 무기 세 개를 동시에 활용하려면 이 세 숫자의 맥시멈을 우리가 정의해야 된다고 했는데요. 일은 별로 필요 없죠. 일반적으로 엔 일, 엔 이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거니까요. 그래서 엔 일과 엔 이의 맥시멈을 똑같이 엔 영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여긴 중간에 일이 있으나 마나 어, 똑같기 때문에 여긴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n이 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an, bn 빼기 에이비의 크기는 우리가 이제 무기 쓸 준비 아까 여기까지 다 해놓은 상태이죠. 이제 무기를 하나씩 써보겠습니다. 절대값 에이엔은 m으로 바꿔주고요. 절대값 bn 빼기 b는 아까 세모였죠? 그래서 세모로 바꿔주고요. 절대값 an 빼기 a는 네모였고요. 절대값 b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수의 합이 엡실론보다 작으면 게임 끝이죠. 그러면 우리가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더하기니까요. 이쪽에서 이분의 엡실론 정도 맡아주고 이쪽에서 이분의 엡실론 정도로 이렇게 배분해 보죠. 그러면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세모와 네모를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세모를 이엠분의 엡실론이라고 두면 뭐 충분할 것 같아요. 이때는 m은 절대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더하기 일 같은 거 생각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 아까 B번 증명처럼 b가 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절대값 b 더하기 일분의 엡실론 해주는데요. 이분의 엡실론이니까 이를 여기에 곱해준 이 값을 네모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엡실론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 값은 지금 이 부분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전체는 이분의 엡실론보다 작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엡실론이 됐기 때문에 게임 끝이죠. 그래서 세모를 이렇게 쓰고 네모를 이렇게 쓰는데 둘 다 양수인 건 명확합니다. 그래서 증명이 끝났습니다. 이제 왜 증명이 끝났는지 이제 지금쯤은 조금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에이엔분의 비엔 역시 수렴하고 수렴값은 에이분의 비입니다. 물론 에이엔은 영이 되는 항이 하나도 없고요.
A도 영이 아니다라는 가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앞서와 마찬가지로 생각하면 에이엔분의 비엔 빼기 에이분의 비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사실은 이 C번을 활용하면 조금 더 쉽습니다. C번에서는 두 시퀀스의 곱을 우리가 공부했었잖아요. 그래서 만약 이 스타를 증명하면 훨씬 쉽거든요. 이 스타는 뭐냐면 에이엔분의 일이 수렴하고 그것의 극한이 에이분의 일이다. 이걸 증명했다라고 하면 앞에 스타와 합쳐보면 에이엔분의 비엔이라는 것은 에이엔분의 일 곱하기 비엔이거든요. 그래서 두 시퀀스의 곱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스타를 증명했다라고 하면 이것도 수렴하고 요것도 수렴하기 때문에 이렇게 C번에 의해서 이렇게 두 극한의 곱으로 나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에이분의 일 곱하기 비가 돼서 답은 에이분의 비다. 이렇게 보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star 에이엔분의 일이 에이분의 일로 수렴함을 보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내용이 나올 때는 it is enough to prove star 뭐 이런 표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은 똑같습니다. 오늘 지금 네 번째 하니까 이제 잘 알겠죠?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다. 에이엔분의 일과 에이분의 일의 차이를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해보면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에이엔이 분모가 돼요. 둘 다 영이 아닙니다. 그리고 분자는 절대값 an 빼기 a니까요. 계속했던 것처럼 이건 이제 무기가 쓸 준비가 다 됐어요. 그래서 이건 손대면 안 돼요. 이거는 상수입니다. 그런데 이 녀석이 이제 나쁜 녀석이죠. 절대값 에이엔을 어떻게 해결할까? 이게 문제입니다. 그런데 C번에서 절대값 에이엔이 나올 때 우리가 활용했던 방법은 이 theorem 이 점 일 점 십인데요. 근데 이쪽 부등식이에요. 절대값 에이엔이 어떤 상수 n보다 작거나 같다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분모입니다. 그래서 분모로 들어가 버리면 이 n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목표는 이게 엡실론보다 작다 이렇게 만들고 싶잖아요. 부등호가 반대죠. 그래서 이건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죠. 부등호가 이쪽이 되려면 이 절대값 에이엔이 뭐보다 작은 게 아니라 오히려 어떤 양수보다 크다, 이 부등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아이디어를 위해서 잠깐 A를 그리고 에이엔도 모두 다 양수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A가 여기 있죠. 그러면 에이엔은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n이 충분히 크면 이 A 근방으로 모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때 epsilon neighborhood를 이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n이 충분히 크거나 같으면 에이엔들이 모두 다 이 A 근방, 이 neighborhood로 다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필요한 게 뭐였습니까? 에이엔이라는 것이 어떤 값보다 크다. 이 부등식이 필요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값을 우리가 이 동그라미 안으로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의상 이 길이를 그냥 이 A의 크기의 절반 정도로 잡아보죠. 꼭 절반일 필요는 없습니다. 삼분의 이, 뭐 백분의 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다음 argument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에이엔이 A로 수렴합니다. 그러면 어떤 자연수 엔 일이 존재해서 n이 엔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an 빼기 a의 크기가 아까 지금 이 크기죠. 이것의 이제 엡실론 neighborhood를 우리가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분의 a로 잡아 보겠습니다. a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이분의 절대값 a로 잡는 거죠. 그런데 아까 a가 영은 아니니까요. 이분의 절대값 a는 양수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양수만 오면 된다고 했으니까 이 값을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범위에서 an의 크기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절대값 an 빼기 a가 이분의 절대값 a보다 작잖아요. 그러면 절대값 an이 뭐보다 크다를 하려면 우리가 여기에 또 다른 triangle inequality를 활용해야 됩니다. 이건 우리가 이 장 초반에 triangle inequality를 증명을 하고 그것의 corollary로서 이런 부등식을 설명을 했었는데요. 사실 이 부등식을 활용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익숙치 않죠. 절대값 x 빼기 절대값 y의 절대값을 한 것이 절대값 x 빼기 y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절대값을 빼도 이 부분이 이 값보다 작거나 같거든요. 그래서 절대값 an 빼기 a의 이 왼쪽에 절대값 a 빼기 절대값 an이 오거나 아니면 이거 두 개가 바뀐 값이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절대값 an이 뭐보다 크다가 나오려면 순서가 이렇게 나오는 게 맞아요. 그래야 절대값 an이 이쪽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부등식을 활용하는 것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걸 잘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이 식만 나오면 이 빼기 절대값 an을 이쪽으로 넘기고 이분의 절대값 a를 이쪽으로 넘기면 절대값 an은 이분의 절대값 a보다 크다가 되고요. 이걸 역수 취해주면 절대값 an분의 일은 아까 우리가 여기에 쓰고자 했던 값을 찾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역수 취해주면 절대값 an분의 일은 절대값 a분의 이보다 작다. 이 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뭔가 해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 이 무기를 쓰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했던 그 루틴한 작전을 한번 더 써놔야 되겠죠? 어떤 자연수, 이번에 이제 엔 이를 썼으니까 엔 이가 있어서 n이 엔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분자 부분이 어떤 양수보다 작다. 이제 이 값을 찾는 것이 포인트겠죠. 그러면 우리가 만든 무기가 몇 개입니까? 두 개죠. 엔 일과 엔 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의 maximum 이렇게 선택해서 엔 영이라고 하고 n이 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것의 차이는 이렇게 되는 것이고 절대값 an 빼기 a는 아까 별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별보다 작고 절대값 a는 그냥 이렇게 나오고요. 절대값 an분의 일은 아까 이렇게 되는 것을 만들어 놨었어요. 절대값 a분의 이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절대값 a분의 이가 이렇게 나오고요. 늘 그랬듯이 이 부분이 엡실론이 되거나 엡실론보다 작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엡실론이 되려면 이 스타라는 식은 엡실론 a 제곱 나누기 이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타 자리에 이렇게 써주고 여기는 절대값 a 제곱분의 이 이렇게 되고 그러면 서로 상쇄가 돼서 엡실론이 됩니다. 그래서 스타를 이렇게 해주는 거죠. a가 영이 아니니까 이 값은 당연히 양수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이분의 엡실론 a 제곱을 써주고 시작하면 증명이 다 끝나게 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강의 좀 잘 이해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고등학교 때부터 의심하지 않고 증명하지 않고 활용했던 이 네 개의 사실을 오늘 엄밀한 정의를 활용해서 증명해 봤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부터도 이제 계속 이러한 식으로 증명이 되기 때문에 오늘 이 네 가지를 외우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 엡실론을 잡고 어떤 자연수를 잡아서 어떤 값을 계산해서 엡실론보다 작아지게 된다. 이제 그러한 형태의 구조를 잘 이해하면 다음 시간에도 계속 즐겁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